서울시 서대문구의 한 건물.
팅커벨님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일찍 오셨네요.
네,
안녕히 가세요.
저분은
아니, 가스 검침 <laughs> 이거 좀 잘라줄 수 있어요? 아니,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?
시간보다 20분 늦었는데.
시간이 그렇게 됐어? 아니, 어제 또 헌팅 해가지고.
가스
아, 뭐야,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다급하셨나봐요.
아, 어떡하냐. 저 어떻게 전해? 나 전화번호도 모르는데. 아, 저 내가 입어야겠다. 그래서 저 제 거예요. <laughs> 일단 자르고 저 제 거예요. 이렇게 붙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니, 일단, 누워. 자. <laughs> 졸리지? 한 10분만 자고 이제 다시 합시다.
음.
어때요?
근데 날개는 주무실 때도 입으신 거예요.
저희 집이 추워서 이렇게 양말도 신어야 되고 해가지고 그래서 예, 그렇습니다.
집이
건방진 팅커벨 하우스예요. 이따가 제가 뭐 맛있는 거라도 드릴게요.
근데 남자 옷이 굉장히 많으시네요.
그 전 남친이 같이 살았었거든요. 가출해가지고 돌아올 것 같아서.
나름 낭만이 가득 차 있는 팅커벨.
아까 그분은 진짜 가스 점검하러 오신 거고, 이거는 제가 진짜 사랑했던 남자의 옷입니다. 지금
혹시 저 쿨피스 한 잔 해도 될까요?
아니, 이거 재떨이야, 재떨이. 우리 그럼 연초 하나부터 태우고 시작할 거야. 아유, 진짜 왜 이렇게 일찍 온 거야. 이렇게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저희 여기 빌라에는 이렇게 또 재떨이가 이렇게 구비되어 있어요.
<laughs> 지금 뭐 하세요?
장초 찾고 있어.
아, 어제 다 피셨나봐요.
아니, 아침 루틴. 요새 왜 이렇게 다 장초를
그녀만의 독특한 미라클 모닝은 따라갈 사람이 없다.
아, 누가 또 밟았어. 저 피디님 혹시 카드 있으세요?
카드를 놓고 와가지고 좀 못 참으세요?
아, 손 떨려가지고. 아니, 요새 다들 이렇게 없이 사나 봐. 집에 있는 거. 어디?
장초다.
전자담배. 아, 요새 전자담배 이거 피면 안 돼요. 아, 나 같은 소상공인은 어떻게 살라고. 아.
그렇게 장초를 찾기 위한 여정을 잠시 떠나기로 한다.
커벨 씨, 이 고래는 이건 뭔가요?
네. 크고 웅장한 거를 좋아하거든요. 왜 웃죠? 무슨 상상하시는 거예요? 아니 뭐 크다 그러면 뭐 다 이상한 상상하는 것 같아. 넓은 바다를 헤엄치는 크고 웅장한 저런 고래들처럼 다니면서 이제 고래도 잡고 이런 걸 항상 늘 꿈꿉니다.
포경을 꿈꾸신다.
제 옛날 꿈이 간호사였거든요. <laughs> 비뇨기과 간호사.
잡아주시는 게 꿈인가 봐요.
제가 크고 웅장한 거, 아 어제 걔도 참 고래 같았는데. 제가 모닝 그 러닝을 하기 전에 항상 그 아침은 꼭 좀 든든히 먹는 스타일이어서 모닝 상쾌한 아침 우유 식빵.
누구 오신 것 같은데. 왜요?
주인, 여기 주인 월세
월세를 안 내세요?
보증금에서 가면 되는데
안에 계신 거 알아요.
움직이지 마. 같이 가, 갇혀.
네, 간 것 같아요.
제가 월세를 아직 못 내가지고 좀 많이 빌려가지고 저 여기 입주하고 한 번 더
호박 나이트를 주름잡는 팅커벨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싼 마이다.
남자친구가 된다 그랬는데 걔도 시원찮아가지고 머리가 그냥 보증금에서 우리 까기로 했거든요. 아, 맨날 이렇게 저렇게 맨날 찾아와.
한바탕 소동이 지나간 후 다시 시작된 요리 시간.
어떤 음식 하시려고요?
이게 또 청담동 그 브런치 카페에서 엄청 이게 유행한다는 아보카도 오픈 샌드위치거든요. 이게 아보카도가 피부에 양보하세요 이렇게 할 정도로 아보카도를 이렇게 깎아가지고 올리면 돼요. 칼질 잘하죠? 완전 현모양처상, 그치?
네. 근데 너무 안 익은 거 아니에요?
이것 좀, 이거 쓰니까 열매가 된 거잖아. 이거 봐, 색깔도 이뻐. 아시죠?
네.
그린푸드가 건강에 굉장히 좋은 거. 어머, 냄새 맡아봐. 이거 아보카도 팩 해도 되겠어요. 이거 남은 걸로다가.
팩이요?
네, 얼굴에 이거 왜 오이팩도 있듯이 왜 청담동 언니들이 그렇게 아보카도 샌드위치 하는지 알겠어.
갑자기 욕을 하셔.
아니, 껍질 너무 단단해. 아, 이러다 진짜 손가락 나가겠어요.
조심하세요.
피디님이나 조심하세요. 우리 집에 또 알지? 한 번 들어오면 <laughs> 두 발로 못 걸어 나가는 거. 어?
그래도 집이 생각보다 깔끔해요.
그쵸?
그래도 나름 사람 구실은 하고 사는 팅커벨.
어머, 아보카도가 이런 맛이었구나. 우리 피디님 만들어 드릴게요.
저희는 팅커벨님이 어떻게 사는지 보려고 한 거라서.
네, 이렇게 살아요, 저. 그린푸드 먹으면서
네. 아보카도 드신 적이 있는 거예요?
뭐 그 먹는 게 다 과일이 다 똑같지 뭐 씨발 그냥 꼭 먹어봐야 먹는 거예요?
아보카도의 새로운 손질법을 제시한 팅커벨.
근데 왜 욕하세요?
제가 당황하면은 또 여기 나오고.
욕 하나로 여기까지 올라왔다.
피디님 여기 아보카도 이렇게 준비 다 됐고요. 강남에 사시는 언니들이 그렇게 좋아한대요. 그러니까 요렇게 한 입 오픈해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. 그럼 제가 한번 먼저 한번 맛을 봐보겠습니다.
오, 맛있다. 이거 드세요. 이거 피디님 거.
저 밥 먹어가지고.
진짜 건강한 거야. 먹어, 먹어. 나 이빨 닦았어. 아가리똥내 치료했으니까 깨끗한 거 드셔도 돼요. 저는 요새 벨기에 다이어트 중이어서.
덴마크 다이어트요?
덴마크요? 그건 요구르트 이름인데? 벨기에 다이어트. 식빵이랑 커피 한 잔. 이렇게 그냥 먹는 거 하니까 이거 드세요. 이거 어제 제가 두고 간 거. 저는 다이어트. 저는 항시 댄서의 몸을 갖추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꼭꼭 합니다. 아, 씨발.
왜 또 욕을 하세요?
아니야. 너무 행복하잖아. 네.
험난한 아침을 즐긴 팅커벨.
러닝 가신다더니 뭐 하세요?
런닝을 뛰기 전에 항시 미국 뉴스를 보면서 코스닥 이런 걸 보면서 이제 미국 주식 상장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.
진짜요?
세계 경제에 대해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는 팅커벨.
네. 아니, 그게 아니고. <laughs>
저희 거짓말 하시면 안 돼가지고.
아니, 제가 아침에 두뇌 회전을 위해서 맞고를 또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. 저 돈 졸라 많아요. 한 3억 5천 정도 되거든요. 머니, 게임 머니. 옷도 사고 이걸로 아바타 애들 옷도 사주고. 어? 뭐야?
문제 있으신가요?
아니, 왜 안 되지? 아, 씨발 새끼 진짜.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바꿨어. 201호가 뭐였더라? 웬만하면 사람들이 다 이제 1, 2, 3, 4, 5, 6, 7, 8, 9, 0 막 이런 거 하거든요. 여기 느낌 하나 딱 넣어주고. 아, 씨발 아니야. 피디님 비밀번호 뭐야? 집 그거 와이파이?
0부터 거꾸로 1까지.
0부터? 나 같으면 69696969. <laughs> 에이, 씨발. 조졌네. 아, 씨발 진짜 이 새끼들 진짜 존나.
언제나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다.
이거 신호. 저희 모스 부호같이 신호가 있거든요. 이렇게 하고 투투투. 알았어. 팬티 주인이야. 나 집주인 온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. 강서 호박 나이트로 와. 또 이렇게 당구를 만드는 겁니다. 이렇게. 제가 이제 출근 준비를 할 거예요. 이런 거 좋아하더라고. ASMR.
남들처럼 평범하게 살 수 없는 팅커벨의 인생.
웨이터들이 손님들이 테이블에 두고 가는 거 이런 거 갖다 주고 그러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이러면 머리를 안 감고 가도 되지롱. 예, 앞머리만 해서 안 돼. 이런 데 이렇게 뒷목까지 이렇게 해줘야 돼. 진짜 이거 머리를 감는 거랑 똑같다니까?
그러면 깎는 게 낫지 않아요?
이게 빨리 소진을 해야지 또 이게 손님이 두고 가는 게 계속 들어오는 거야. 이게 알죠? 총량의 법칙? 돈을 써야지 그게 또 돈이 나에게 돌아오듯이 화장품도 아끼지 말고 이렇게 해야 또 오빠들이 또 이렇게 갖다 주고 그렇게 하는 거야. 제가 또 화장을 안 하고 잤기 때문에 이렇게 두드려주면 이렇게 됩니다.
지금 이 순간만큼은 어느 뷰티 크리에이터 뺨치는 실력이다.
요거는 진하게 해줘야 원래 손님 테이블 술을 먹어도 얼굴 벌게지는 게 커버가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오늘 화장을 과하게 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주일 내내 안 지우고 바르고 덧바르고 가면은 화장품이 절약이 되는 거야.
피부 안 좋아지지 않아요?
어차피 나이트 어두워갖고 잘 보이지도 않아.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거. 이게 박찬호 오빠가 준 거야.
야구 선수요?
강서 호박나이트 웨이터 오빠가. 이게 손님들이 이렇게 두고 가는 거 하나둘씩 갖다 주거든, 오빠들이. 난 내 돈 주고 산 게 하나도 없어. 그 시방 휘민이 어리니까 이거 목주름도 관리를 또 해줘야 된다고.
여기 보니까는 방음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
우리 집만 그런 게 아니야. 뭐 옆방에서 하는 소리 뭐 다 들려. 다 들려. <laughs> 무슨 상상하는 거야. 아, 요리하는 소리 뭐 이런 게 들린다. 그래서 나는 입 막고 하잖아. 카레 비어도 하고 이렇게 입 막고 한다고. <laughs> 이것도 웨이터 하정우가 줬잖아. 이렇게 차고 다녀요.
시계는 볼 줄 아세요?
시계요? 저 9구단 5단은 뗐어요.
몇 시예요?
스누피가 너무 귀엽죠? 이게 시간마다 그림이 바뀐다니까? 이따가 또 보여줄게요. 자, 이제 어떻게 여기서 벗을까? 이제 옷 갈아입으려고 런닝 뛰러 갈 건데.
제가 나가 있을게요.
벗을게, 벗을게. 아니, 집주인이 올까봐 그래.
더 험한 꼴을 당하기 전에 자리를 뜨는 PD.
미리 워밍업,
런닝 하신다고요?
빌드업 이렇게 하는 거야, 이렇게.
이거 신고 런닝 가능하세요?
원래 댄서들은 항상 힐 신고 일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운동할 때도 무기 장착하고 이렇게. 아, 힘들어, 씨발. 동네 한 바퀴 뛰고 같이 뛰실 거예요?
네.
어? 3초, 3초. 아, 있다.
쌈마이가 많이 묻어나오는 팅커벨의 삶.
돼요, 돼요.
남들과는 다른 삶을 살고 있는 팅커벨. 그녀의 쌈마이의 삶이 앞으로 그를 더욱 돋보이게 할 것이다.